안녕하세요, 난나눔입니다. 오늘은 풍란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 전에도 누누이 말했지만 사실은 통풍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이 통풍이다 이라는 게 그러면은 외기 온도를 들어오는 통풍을 말하는가, 아니면은 풍란잎에 살살 바람이 불어주는 통기성, 그런 통풍을 말하는 것인가, 그러면 문을 닫아놔도 괜찮은가, 온도는 그러면 어떻게 잡을 것인가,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 사실은 풍란한테 필요한 게 빛, 그 다음에 이제 빛에 따라서 온도, 온도에 따라서 이제 그 창문을 열어줘야 되는 통기, 통풍 이런 부분, 그리고 습도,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잘 자라고 안 자라고 이렇게 변하게 되는데요. 실질적으로 이 네 가지 종류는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면서 조금씩 조금씩, 예를 들어서 문을 많이 닫아 놓게 되고 해가 올라오게 되면 빛은 많아지는데 온도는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습도는 당연히 떨어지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모두가 서로 서로에게 조금씩 관계를 주고, 조금씩이라기보다는 굉장히 많은 관계를 갖고 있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통풍이 중요하다, 습도가 중요하다, 온도가 중요하다, 빛이 중요하다, 이 모두 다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초심자들이 주의해야 될 게 통풍이다, 이런 얘기였지, 실질적으로 잘 키우려고 그러면은 습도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습도 부분, 물론 다 연계되어 있지만 이 습도 부분에서 습도란 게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습도, 습도 그러는데 습도는 어떻게 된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습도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습도가 있는데요. 상대 습도와 절대 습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통 말하는 습도, 습도 그러는 것은 상대 습도를 말하는 것으로서요. 절대 습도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공기 1리터 속에 지금 가지고 있는 수증기의 양이 얼마나, 몇 그램이냐, 이렇게 나타내는 것을 절대 습도입니다. 이거는 이제 절대 습도이기 때문에 그 공기 1리터 속에 포함된 수증기의 양을 그램으로 나타내는 게 되겠죠. 이렇기 때문에 이 절대 습도라는 경우 같은 경우는 풍란을 사용하는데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보통 습도계에서 보는 습도계 그러면은 상대 습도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 상대 습도라는 것 자체는 절대 습도와 달리 공기 1리터에 얼마가 들어있냐, 수증기 양이 얼마냐, 이렇게 말하는 절대 습도와는 달리 공기 1리터에 들어있는 양을 맞는데, 이때 기압이 1기압이고 온도가 37도였을 때 예를 들어서입니다. 이러면은 만약에 수증기 양이 최고로 많이 가질 수 있는 양이 44g이다.
뭐 이렇게 했을 경우, 이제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전제 조건들이 있게 됩니다. 이걸 이제 상대 습도라고 그러는데요. 그러면은 이것을 이제 백분율로 나타낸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습도는 일종의 그람으로 나타내는 거고요. 평방미터당 가질 수 있는, 갖고 있는 수증기의 양을 그람으로 나타내는 거고요. 상대 습도라는 것은 이제 어떤 기압하에, 어떤 온도하에, 정해진 조건하에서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최대 양의 백분율. 그러니까 최대 양이 100이다 그러면은 거기에서 이제 퍼센트로 나타내는 백분율로 나타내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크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게 상대 습도다. 근데 보통의 경우 풍란 같은 경우 잘 자라는 게 상대 습도가 70도 이상 또는 습도가 70% 이상이면은, 그러니까 상대 습도가 70% 이상, 습도가 70% 이상, 이 얘기는 같은 얘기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습도라는 것 자체는 상대 습도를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더 잘 자라게 하기 위해서 상대 습도를 80%, 이제 계속해서 상대 습도를 그냥 습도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해를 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요. 이 상대 습도를 70% 이상 또는 80% 정도로 한다고 그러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느끼는 것은 그 온도하에서 그 정도, 그러니까 온도가 떨어지게 되면은 수증기 양이 적어지기 때문에 상대 습도는 상대적으로 높아집니다. 그리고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수증기 양을 많이 포함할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상대적으로 이제 습도가 낮아집니다. 다시 말해서 아까 상대 습도에서 말했는 1기압 37도, 여기에서 44g, 그러니까 1평방미터당 44g에 이제 그 상대 습도가 100%였을 경우 만약에 11g을 갖고 있었다 그러면 25%가 되는 거죠. 이거 계산 문제니까 그냥 대충 넘어갑시다. 그래서 이제 습도에서 중요한 거, 그러면은 우리가 상대 습도가 80% 정도 되면은 상당히 꿉꿉합니다. 그래서 별로 안 좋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여름 같은 경우, 특히 지금 여름 같은 경우 이때는 온도는 굉장히 높아지고 습도가 만약에 낮에도 높아버렸다 그러면은 낮에 같은 경우는 증산작용을 하거든요. 해가 나오게 되면 이제 증산작용을 하게 되는데, 뿌리에서 이제 뿌리나 잎 같은 데서 물을 받아들이는 것을 또는 영양분을 받아들이는 것을 잎에서 증산작용, 그러니까 수분을 이제 밖으로 발산시켜서 그 증산작용으로 인해서 이제 영양분을 축적하고, 그 영양분을 축적하는 과정 중에 이제 증산작용이 일어나게 되게 되는데요. 이럴 때는 습도가 굳이 높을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거를 보상하는 의미로서 밤에 좀 습도를 높여주면 된다 그러는데 밤에 습도가 높으면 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가 보통 자연 시간에 배웠죠. 요즘은 과학이라고 그러는가요? 우리 배울 때는 사회, 과학 이렇게 안 그러고 사회, 자연, 도덕 그랬습니다.
또는 한동안은 바른생활이라고 그랬죠. 도덕을. 이런 식으로 이제 과목 자체의 이름이 우리 자연 시간에 배웠던 옛날에 초등학교 때, 그러니까 저는 뭐 국민학교 시절입니다만은 이때 배웠던 자연 시간에 배웠던 것은 식물이라는 것은 광합성 작용을 하면서 이산화탄소를 마시고 그 다음에 산소를 배출한다. 그래서 식물이 굉장히 좋다. 그래서 인간에게 아주 유익하다. 이런 식으로 배웠는데요. 이때가 언제 하느냐? 그러면 실질적으로 식물도 마찬가지로 숨을 쉴 때, 생존을 위해서 숨을 쉴 때는 마찬가지로 산소를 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배출합니다. 그런데 영양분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광합성 작용을 하기 위해서는 반대로 이산화탄소를 마시고 산소를 내뱉어 주는데요. 일반 관엽식물이나 이렇게 쑥쑥 자라는 품종들은 그래서 이제 이산화탄소 공급기를 사용해서 이산화탄소를 공급해 주는데요. 실질적으로 풍란이나 석곡 같은 경우는 아주 천천히 자랍니다. 그래서 급격히 자라는 식물이 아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산화탄소 발생기가 필요 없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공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만큼으로 만으로도 충분히 모든 이제 활동, 영양활동을 할 수도 있고 생식활동을 할 수도 있고 가능하기 때문에 이 통풍만 잘 된다고 그러면, 통기만 잘 된다고 그러면 충분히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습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제 창문을 닫아주는데, 이러면 그럼 통기가 안 될 거 아니냐, 통풍이 안 될 거 아니냐. 그래서 이제 창문을 닫아줘도 난이파리에 살살 가게 이제 환풍기, 선풍기 등 활용해서 난이파리 쪽으로 이제 가게 해주게 되면은 이 외기의 도움을 그 창문 틈으로 들어오는 외기만 가지고도 충분히 이산화탄소나 산소가 공급될 수 있다. 공기 중의 것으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통풍, 통풍 그러는 것은 실질적으로는 밖에 외기의 기온을 가지고 오는 게 통풍인데요. 이 외부의 공기를 가지고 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통풍보다는 통기다. 그래서 풍란에서는 통기가 중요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습도, 통기, 그 다음에 온도, 햇빛. 이제 온도, 햇빛 부분은 좀 약하게 했고요. 통기는 늘 이제 강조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습도 부분에서 말했는데, 보통의 경우 우리가 사용하는 습도는 상대 습도다. 절대 습도가 아니다. 그래서 온도가 올라가면은 습도는 상대 습도이기 때문에 그 1리터에 예를 들어서 1리터의 공기 중에 자기가 포함할 수 있는 수증기의 최고 양이 100이라고 봤을 때, 그러면 지금 얼마를 지금 포집하고 있는가, 이거를 따라지는 상대 습도이기 때문에 온도가 올라가면은 습도는, 그러니까 수증기를 많이 포함할 수 있기 때문에 습도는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온도가 내려가면은 수증기를 많이 포함할 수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습도가 올라가서 같은 양의 수증기 양을 같은 양에 갖고 있더라도 온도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 상대 습도를 사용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습도계를 우리가 사용하는데, 습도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그 중에서 이제 건구하고 습구의 온도 차이를 따져서 한 건습구 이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지털식, 그 다음에 이제 모바일 습도계 등등이 있는데요. 그 세부적인 내용은 꼭 필요하시면은 인터넷 통해서 찾아보시고요. 크게 중요한 거 아니니까요. 보통 우리가 이제 건습구 온도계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거의 이제 좋은 점은 일단 고장이 잘 안 납니다. 물만 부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습구 온도계 쪽에 물만 부으면 되는데, 나쁜 점은 뭐냐면은 이게 이제 물의 온도가 물이 얼어버리거나 그러면은 이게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변하게 됐을 경우, 온도가 갑자기 올라간다든가 온도가 갑자기 떨어질 경우 이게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육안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건구와 습구를 비교해서 계산해야 하기 때문에 계산 방법이 조금 애매하고요. 그 다음에 육안으로 보기 때문에 부정확합니다. 이런 점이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디지털 같은 경우에는 물론 보기는 좋은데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 고장이 잘 납니다. 아주. 그렇기 때문에 이제 특히 요즘 중국산이 많이 오죠. 옛날에 이제 독일산이나 일본산 같은 경우는 비교적 그래도 고장이 적었는데, 대신 이 만약에 부품이 고장 나면은 우리나라 게 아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우리가 고치는데 고약스러웠습니다. 근데 요즘 중국산 아주 싼 게 많이 들어오는데 이것도 고장이 아주 잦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습도를 재는 게 이제 옛날에는 건습구계로 쟀는데요. 귀찮아서 요즘 디지털계로 하면은 숫자로 딱 나오니까 좋습니다. 그래서 그거에서는 미루어 짐작하고 아니면은 꼭 맞춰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온도하고 달리 습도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맞춰야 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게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습도를 재는 방법은 이런 방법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풍란 기르기나 석곡 기르기 하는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통풍, 통풍 중에서 통기, 그러니까 난이파리에 살살 이렇게 공기가 가도록 해주는 이 기류가 형성되는 이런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오늘은 여기에서 그러면은 습도에 대해서, 장마철에 대해서 제가 좀 꿉꿉해 가지고요, 습도가 갑자기 생각나서 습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장마철 관리라든가 아니면 7월의 관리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나눔이었습니다.